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십이 일 차인데요. 자, 오늘 문제는 좀 난이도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오늘 문제는 좀 난이도 좀 있게 냈기 때문에 뭐 점수가 조금 어, 미치지 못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꼼꼼히 한번 보시라고 낸 부분이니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어렵습니다. 어, 봅니다. 어, 일 번 문제인데요. 응원 요청에 대한 경우에 시도지사 협의로 규약으로 정하는 거죠. 규약. 결국은 왜냐하면 시행규칙의 사항에 대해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 우리 시행규칙상에 대해 보면 우리가 법상은 응원은 시도지사와 이웃한 시도지사가 그죠? 행안부령에 정하는 바에 따라 미리 규약으로 정하는데 행안부령에 정하는 것이 뭐가 있냐 이런 거죠. 행안부령에 정하는 것은 어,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소방활동 플러스 소방활동 플러스 어, 경규 어, 훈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는 거죠. 첫 번째 소방활동에는 뭐가 있냐면 경계 진압활동, 또 구조구급의 지원, 그 다음에 조사활동이 있고요. 어, 경비, 규모, 훈련, 요청 방법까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가분 보면 대상 지역 및 규모 맞죠? 어, 지원은 구조구급의 업무에 대한 지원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요청 방법은 요에 맞고요. 경규가 훈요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조사활동을 포함하니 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어, 명세에 있는 것은 가와 다라 해서 답은 몇 번? 어, 일 번이 됩니다. 그래서 시행규칙사항이니까 조금 여러분 신경 써야 될 부분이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문제인데요. 얘도 옳지 않은 건 나와 있는데 물론 쉽게 여러분 답은 사 번을 골랐을 것 같은데 사실 여기는 제가 요거를 사실 조금 낼라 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여러분 좀 어려워할 것 같아서 어, 요를 어, 요거까지 다 바꿔낸 겁니다. 자, 일 번부터 봅니다. 어, 청장, 본부장, 서장은 화재 발생하였을 때는 원인 및 피해 조사를 해야 한다. 맞고요. 자, 그 다음 보면 조사의 방법 및 전담수사반 운영과 자격 등 필요한 사항은 행안부령에 정한다는 것. 청장, 본부장, 서장은 조사를 위해 필요하면 관계인에게 보고 또는 자신 명하거나 관계공을 하여금 출입해서 원인과 피해 사항을 조사하거나 질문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청장, 본부, 물론 이 자체를 만약에 거부했을 경우는 벌금 얼마냐면 벌금 어, 이백만 원이 됩니다. 어, 청장, 본부장, 서, 대장이 아니라 서장이 되겠죠. 물론 이건 충분히 풀 수 있었던 건데 이 뒤에 게 더 어렵습니다. 수사기관이 방화 또는 실험이 있어서 이미 피의자를 체포하였거나 증거를 압수한 때에는 조사를 위해 필요한 경우에는 수사에 뭐다 지장을 주지 않은 범위에서 피의자 또는 압수된 증거물을 조사해야 된다가 아니라 조사할 수 있다죠. 사실 이 부분을 낼라 했었는데 요것만 내면 완전 어려울 것 같아서 여기도 약간 바꿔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삼 번 문제인데요. 기본법 시행규칙상 설치 운영 가능 사항 중 옳은 겁니다. 얘도 문제도 어렵습니다. 사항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종합상황실은 청가 그 다음에 어, 본부와 소방서의 시도의 본부가 되겠죠. 각각 설치 운영해야 한다. 말씀해야 하는 거고요. 신속한 소방활동을 위해서 전산통신 및 화재가 아니고요. 전산통신 요원이 됩니다. 틀렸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재민 백 인 이상 발생 화재의 경우에 소방본부 종합상실장은 소방청 종합상황실 우선 구두가 아니라 서면, 모사 전송, 컴퓨터 통신이 됩니다. 종합상의 근무 방법 등 필요한 사항은 제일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종합상황실에 대해서, 종합상황실에 대해서 자, 필요한 사항은, 사항은 행안부령에 정해요. 그러나 여기 가보면 근무 방법, 근무 방법 같은 경우는 따로 누가 정할 수 있냐면 청장과 어, 본부장과 서장이 따로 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기억해야 돼요. 근무 방법은 누가 소, 소방청장과 소방본부장과 소방서장이 따로 정할 수 있다. 이 정도도 여러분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좀 어려운 얘기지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따로 정하는 거죠. 청장, 본부장, 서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답은 몇 번? 어, 일 번이 됩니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어, 사 번 문제인데요. 자, 수용인원 산정 방법에 대해 나와 있는데 옳지 않은 겁니다. 수용인원은 우리가 오십 인이 있어요. 오십 인은 기억하면 좋겠는데 비상경보설비가 있습니다. 자, 백 명은 뭐가 있냐면 수백인 S 자탐 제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용 백 명 이상은 인명구조기구 중에 공기호흡기, 스프링클러 설비, 자동화 템 설비, 제연 설비, 휴대용 비상조명 등이 있는 거죠. 오백 명 이상은 스프링클러 설비 중 뭐다? 판매설이 오백 명 이상이 됩니다. 이걸 수용을 어떻게 산정할 거냐는 거죠. 어, 강의실, 휴게실에는 일 점 구를 나눕니다. 왜? 강의실 일부터 구까지 배우니까 강당, 종교에서 애들 사육시키니까 사 점 육이 됩니다. 바닥 산정할 때는 중요합니다. 복도, 계단, 화장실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맞고요. 왜냐하면 복도에 잠을 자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단에 잠을 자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장실에 잠을 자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소수점 이하 수는 뭐다? 반올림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침대가 없는 거죠. 침대 없는 것은 얼마다? 삼을 나누 오던 수가 되겠죠. 삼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어, 사 번이 됩니다. 자, 이어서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얘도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되는 거고요. 어, 상이 됩니다. 자, 아마 많이 어려웠을 것 같은데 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 어, 소방시설 관리업 등록한 자로 하여금 업무 대행, 업무로 대행을 할 수 있는 안전관리 대상물이죠. 업무 대행을 할 수 있는 안전관리 대상물은 일 급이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일 급 중에서, 일 급 중에서, 어, 십일 층 이상만 됩니다. 물론 아파트 제외되는 거고요. 아파트는 제외되고 십일 층 이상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급과 삼 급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어, 아파트를 제외한 층수가 삼십이 층 아파트는 삼십 층, 물론 일 급 대상에는 삼십 층 이상 아파트도 존재하는데 얘는 제외됩니다. 아니고요. 일만 오천 이상도 제외됩니다. 일 급에 포함되지. 일 급 중에서 뭐만? 십일 층만 되는 거죠. 틀렸고요. 일만 오천 미만이고 이십오 층이니까 십일 층이 되기 때문에 답은 몇 번? 삼 번이 됩니다. 물론 얘도 일 급이 돼요. 일, 이, 삼, 사 번 다 일 급이 되지만 일 급 중에 십일 층 이상만 되기 때문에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죠. 좀 어렵죠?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다음 육 번 문제는 조금 쉬운 문제이고요. 진압하거나 구조활동을 위한 설비가 되는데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얘는 소화활동 설비를 옳지 않은 거니까 답은 사 번이죠. 사면상 무죄가 있죠. 자, 연결 송수관, 연결 살수 연소 방지, 무선통신 보조 설비. 자, 그 다음에 어, 제연 설비가 되겠고, 이 상은 뭡니까? 상수도 아니고요. 비상 콘센트 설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면상 무죄가 있는 겁니다. 자, 칠 번 문제입니다. 좀 어려운 문제인데요. 감리업자에 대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겁니다. 소속 감리원을 어, 감리원자에 배치해야 되는데 감리업자가 배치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감리자의 지정과 배치는 좀 다릅니다. 지정은 누가 하냐면 관계인이 하는 거고요. 배치는 누가 하냐면 감리업자가 한다는 것. 한 개 더 추가하면 소방기술자 배치도 같이 꼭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기술자와 어, 그 다음에 감리자는 다르다는 것도 기억해야 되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배치하였을 때 행안부령에 정하는 바에 따라 본부장 사장에게 통보해야 되는 거고요. 배치는 변경 또한 같습니다. 본부장 사장에게 통보한다는 것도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자, 감리업자 감리할 때는 설계도서와 어, 하자는 기준에 맞지 않는 때는 시도지사에게 알리는 것이 아니라 관계인에게 알린다. 좀 어렵죠? 관계인에게 알린다는 거고, 시정 보완을 요구해야 됩니다. 업자에게, 공사업자에게. 자, 세부적 사항은 어, 행안부령에서 좀 어렵습니다. 행안부령 정하는 대로 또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행안부령에 보면 뭐 배치 기준이 있습니다. 뭐 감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특급, 중 뭐다 소방기술사, 그렇죠? 소방기술사, 그다음에 특급, 뭐 그다음에 뭐 고급, 어, 중급, 그죠? 초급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있는 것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신경 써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답은 몇 번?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이어서 보면 자, 팔 번 문제가 되는데요. 어, 하도급 계약심사위원회. 위원회는 상당히 제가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어, 하도급, 하도급 계약심사위원회 열자죠. 그래서 몇 명이다? 열 명 이내가 됩니다. 답은 몇 번? 일 번 됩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위원장은 발주기관장이 된다는 점이 되겠고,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삼 년이 중요합니다. 일반적 임기는 대부분 몇 년이면 이 년이 대부분이지만 얘는 특이하게 삼 년이라는 점도 기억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제적 과반수 출석을 개의하고 출석 과반 찬성을 의결한다는 것도 기억해야 되겠죠. 자, 구 번 문제입니다. 구 번 문제인데요. 어, 운송 책임자에 대한 문제죠. 운송 책임자 잘 나왔던 문제입니다. 운송 책임자를 둬야 될 위험물은 뭐 죽여버리겠다 해서 킬자 들어간 것, 알킬, 알림, 알킬 이름 같은 경우는 책임자 둬야 되는 거고요. 어, 책임자의 자격은 교육을 수료하고 플러스 일 년, 자격증을 따고 뭐다 플러스 몇 년? 교육수 이 년이죠. 이 년이고 따고 자격증 따고 몇 년? 일 년이 됩니다. 교육 수료가 몇 년? 이 년. 자격증 따고 몇 년? 일 년. 요 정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격증이라는 것은 뭐 국가 기술 자격 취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자격증 따고 일 년이 되는 거고 답은 몇 번? 사 번이 되겠죠. 교육 수료 몇 년? 이 년이 돼야 되기 때문에 답은 몇 번? 어, 사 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는 우리가 그동안에 나왔던 것은 이제 대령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얘는 이제 뭘 물어봤냐면 좀 어렵습니다. 사항 문제고요. 행안부령에 정하는 물어봤습니다. 행안부령에 정하는 물품인데 시행규칙 상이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행안부령이 되겠죠. 자, 오류는 우리가 삼류는 뭐예요? 삼류. 행안부령에 정하는 삼류 위험물은 염소와 규소화물. 이거 외웁시다. 일류는 다 외울 수 없으니까 삼류는 행안부령에 정하는 건 뭐가 있다? 행안부 정하는 것은 염소화 규소화물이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류에 정하는 건 뭐가 있냐면 질산 구아니딘, 금속의 아지화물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육류는 행안부령에 정하는 것은 뭐다? 할로겐 간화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류는 우리가 다 외울 수 없으니까 적어도 일, 삼, 오, 육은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래서 육류가 되기 때문에 할로겐 간화물이어서 답 몇 번? 답은 이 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는 좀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여러분들 제가 어려운 문제 냈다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어, 틀린 부분을 다시 한번 꼼꼼히 보시라고 낸 거고요. 그래서 어, 틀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찾아보시고 좀 애매한 부분 다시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